자, 칠 번 보셔요. 자, 일보다 큰 실수 A, 미실보다 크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 그리고 A보다 더 큰 미실에는 이에이를 가지고 그래프 그려. 자, 이거 그래프 나와야 되더라, 무조건. 누가 더 미시 크지?
이,
이에이가 더 크지? 그럼 그게 더 빨리 커져 올라가야 돼. 자, 여기서 요 그래프 얘는 요 정도 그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얘는 요렇게 그릴게요. 요 정도 느낌 괜찮아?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x는 어떤 직선? 이라는 직선을 그려. x는 이?
네,
어... 아, 일단 그리자. 이 그렸습니다. 자, 이때 만나는 점 노란색이 먼저 불려졌지? 요게 A점이야. 자, 요게 B점이야. 그 다음에 X축에 평행한 직선이 A점을 지나고 A점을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이 X축과 평행한 직선이 됐지? 그럼 요렇게 이렇게 그려. 자, 이게 어, 이에이의 엑스제곱이랑 만나는 점, 요거를 C라고 하지. C까지. 자, 또 B를 지나고, 아, 왜 이렇게 할 말이 많니 이거네. 자, B를 지나고 이번엔 어떻게 하래? 또 X축에 평행한 직선이래.
네,
어, 요렇게. 자, 이게 D래. 아, 됐다. 이제 끝. 끝, 끝. 됐지 얘들아? 자, 이때 삼각형 에이비디 이제 들어간다. 에이비디 에이비디. 자, 무슨 삼각형?
직각,
직각삼각형. 오케이. 그 다음에 에이씨비 에이씨비 무슨 삼각형?
가,
직각삼각형. 자, 넓이가 몇 배?
세 배,
세 배. 자, 두 삼각형의 특징.
높이랑
높이 또는 밑변을 공유하고 있지?
음,
저 둘의 넓이의 비율은 나머지 밑변 아니면 높이 상대적으로, 그지? 자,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의 비율이 몇 대 몇?
삼 대 일,
어, 삼 대 일이야?
일 대 삼,
일 대 삼. 그래서 요거를 편하게 K, 요거를 삼 케이 요런 식으로.
됐죠?
네.
자, 그럼 우리는 축과 평행선 나왔으니까 좌표 다 찾아와. 자, 요 길이 K를 구하려면은 이 점들의 무슨 좌표가 필요해? Y좌표가 필요해?
X
어, X좌표 필요하지. 자, 그래서 우리 C부터 찾을게. C부터. 자, C의 Y좌표는 어, 잠깐, 나 지금 뭐 찾기로 했지?
X
C X좌표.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일단 Y좌표를 찾아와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넣었을 때 얘 Y좌표 얼마였지? 노란색? 여기가 Y는 이의, 아이 미안해, A의 제곱 맞지?
네.
그럼 얘 A의 제곱, 그게 요 녀석의 X좌표를 찾는데 이 Y값이 이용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이에이의 X제곱 맞아요? 맞아 맞지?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쨌든 X를 찾아와야 돼. 그러면은 제가 쓸게요. X는 얘를 밑으로 가. 맞아요? 로그 씌우면 되잖아. 로그 이에이 얼마? A제곱. 일단 당장 이렇게라도 가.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 넣었을 때 함수값 찾아와. B. 자, B의 이거 뭐야? B의 Y좌표 찾아와. 이 넣었을 때 함수가 얼마예요?
E
어, 이에이 이제곱. 맞지 얘들아? 어, 자, 요게 우리가 요 점의 y값으로서도 같은 거지? 그럼 어디? A의 x제곱. 여기다 쓸게. 따라서 x는 로그 a 얼마? 이에이의 제곱. 됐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길이 얘기해야지. 길이 k 대 삼 케이라며. 따라서 k 대 삼 케이는 자, 에이씨의 길이 얼마야? 에이씨의 길이 이에서 큰 거에 이에서 얼마를 빼? C의 x좌표 로그 이에이의 a제곱 대 자, C, 비씨의 길이, 아, 비디의 길이 미안, 비디의 길이, 자, 비디 큰 거 디지, D의 x좌표 찾았지 지금. 맞나? 어, 죄송한데요. 제가 뭘 좀 이상하게 쓴 것 같은데? 이거 B의 Y좌표가 아니라, 아, 상관없지 얘들아. D의 Y좌표를 찾아서 아무튼 D의 X좌표를 찾은 거야. 뭐, 뭐 저렇게 써도 크게 차이는 없는데 상관없는데 혹시나 해서. 자, 그럼 비디, D의 X좌표 요거 로그 A의 이거에서 얼마를? 이를 빼면 되지. 자, 그럼 K는 사실 큰 의미는 없죠. 일 대 삼이니까.
내항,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다 라고 해서 식을 정리하면은 A에 대한 어떤 식정리가 될 거야. 그치? 자, 이거 어떻게 밑이 조금 불편하고 하는데 산수를 좀 같이 해요? 괜찮아요?
해요.
해요? 음, 가봐요 뭐. 곱해요. 육 마이너스 삼 로그 이에이의 A제곱 로그 A의 이렇게 됐어? 자, 요거 내려, 내려올 것들 다 내리자. 내리면은 이 내려. 그래서 육 마이너스 육에 로그 이에이의 A, 이것도 이 내릴 수 있지. 이에 로그 A의 이에이 바로 안 칠게. 빼기 이. 양변에 이 정도 약분할 수 있다. 삼. 이거 서로 무슨 관계 얘들아? 역수관계지?
네.
그치, 역수관계니까 어, 선택해. 그냥 로그 A에 이에이로 통일할래? 로그 이에이에 A로 통일할래?
이.
요거로?
네.
오케이, 요거로 할게 그냥. 자, 좌변은 삼 마이너스 삼에 로그 이에이의 A, 우변은 로그 이에이의 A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럼 로그 이에이의 A가 몇 차 방정식이 만들어질까? 이 차 방정식 만들어지겠지.
네.
여기서 구해오시면 A값 나옵니다. 자, 마무리 한두 줄 남았는데 그걸 여러분들이 하자. 정민이 괜찮지?
네.
네.